예수님께서 알려주신 사람이 일하는 이유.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 일 장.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사람은 각 사람의 육체 안에 자신의 영혼이 있습니다. 영은 영이신 하나님을 닮아서 영원히 존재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세상이 지어지기 전에 만들어진 천사도 영이므로 영원히 존재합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몰아내고자 하고 자신이 하늘의 왕이 되고자 하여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습니다. 영인 마귀는 영적인 참빛이신 하나님에게서 쫓겨나 영적인 어둠 가운데 영원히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창세전에 하나님께 범죄한 마귀를 하나님께서 영원히 용서하지 않으시고 영원한 형벌을 내리고 있습니다. 마귀가 받은 영원한 형벌은 영적 어둠에 갇혀 영원히 고통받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삼켜진 사람의 영혼이 영적 어둠에서 벗어나려면 예수 말씀을 먹음으로써 영적 참빛 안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예수 말씀은 영적 참빛이신 하나님 아들 자체이며 예수님께서 성도에게 주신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반드시 예수 말씀을 먹어야만 영원한 참빛이신 예수님 안에서 영원 복락을 누리게 됩니다. 이 장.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놀라운 것은 사람은 영적 참빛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면 영혼뿐 아니라 그 육신도 영원한 참빛 안에 들어갑니다. 영적 참빛이신 예수님은 영적 참빛이신 성부 여호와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살아서 영적 참빛인 예수 말씀을 먹으면 영육간에 살아서 예수님, 즉 영적 참빛 안에 있게 됩니다. 살아서 예수 말씀을 믿으면 즉각 영적 어둠에서 벗어나 영적 참빛인 천국에 있게 됩니다. 할렐루야! 성도는 영적 참빛이신 예수님 안에 있으므로 더 이상 영적 어둠 안에 있지 않고 마귀에게서도 벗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영인 마귀가 영적인 어둠 안에 영원히 존재하므로 마귀는 영원 형벌을 받고 있고 영적으로 죽은 것과 같습니다. 아담의 범죄 안에서 마귀에게 삼켜진 자들도 영적 어둠 안에 있으므로 만인은 영적으로 죽었던 것과 같습니다. 성도는 영적 참빛이신 예수 모든 말씀을 먹을 때 영적 어둠 안에 있는 마귀에게서 벗어나 영적 참빛으로 옮겨졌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로부터 나온 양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열려있는 양의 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모든 말씀을 먹는 성도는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영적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할렐루야! 삼 장 오늘날 성도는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양식 참복음으로 산다. 그러므로 사람은 반드시 영적 참빛이며 하나님 말씀인 예수 말씀대로 듣고 믿고 따라야 합니다. 예수 말씀은 영이며 영생입니다. 영적 참빛인 예수 말씀을 받아들인 자는 영적 참빛이신 예수님 안에 들어갔습니다. 영생이신 예수 말씀을 먹은 자는 영생이신 예수님께서 성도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말씀대로 듣고 믿고 따르는 자는 예수님 안에 들어갔고 예수님은 성도 안에 들어왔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영생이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 영이신 예수 말씀은 영인 영적 참빛입니다. 영이신 예수 말씀은 영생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다양한 형태로 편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영적 참빛도 되고 영생의 말씀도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 말씀을 먹는 자마다 영육간에 변화된 새 사람이 되어 이미 천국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 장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 양식은 예수님의 언행 참복음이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말씀과 행하심은 자신 안에 있는 성부 여호와의 말씀과 행하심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말씀. 성부 여호와께서 예수님 안에 있어서 성부 여호와의 말씀과 행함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언행은 성부 여호와의 언행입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하나님의 언행을 실천하신 것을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먹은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먹으시는 하나님의 언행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시는 예수님의 언행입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 말씀. 성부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이루신 것을 성자 예수님께서 땅에서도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먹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성도가 하나님 말씀을 먹는다는 것도 하늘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뜻을 성도가 땅에서 이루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예수 신부를 통하여 이루신 일을 예수 신부인 성도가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성도의 영적 양식입니다. 할렐루야. 오 장 예수님도 예수님의 언행 참복음을 일용할 양식으로 날마다 드신다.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인자 그리스도로서 지상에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영적 양식이라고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도 예수 신부로서 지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성도의 영적 양식입니다. 할렐루야! 즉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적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신부의 사명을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 신부의 사명은 예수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출산한다는 것은 예수 복음을 증거하여 전도된 성도가 함께 예수 자녀, 예수 신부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양육한다는 것은 예수 말씀 안에서 성도들이 온전히 예수 신부로 자라나도록 돕는 것입니다. 성도가 성도의 영적 성장을 돕는 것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양육하고, 말씀으로 위로하고, 말씀 안에서 서로 섬기고, 말씀대로 살면서 서로 감아주는 것입니다. 즉 성도는 성도로서 바르게 사는 것 자체가 예수 신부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주어진 은혜 안에서 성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성도가 날마다 영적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사람이 예수 언행, 참복음을 먹을 수 있을까? 성도가 예수 말씀을 먹는 것은 성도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각 성도마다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일단 모든 성도에게 공통적으로 주어진 사명은 예수 신부 사명입니다. 예수 신부로서 자녀 출산과 양육은 성령의 은사를 따라 잘 감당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은사로 어떤 이들은 가르치는 일을 잘하고 어떤 이는 듣고 섬기는 일을 잘합니다. 성령의 은사로 어떤 이들은 복음 증거를 잘하고 어떤 이들은 복음 변증을 잘합니다. 성령의 은사로 어떤 이들은 위로를 잘하고 어떤 이들은 봉사를 잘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은혜와 달란트대로 섬기는 것이 예수 신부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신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은 하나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이니 성도의 영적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마다 말씀 안에서 서로 섬김으로 영적 양식을 먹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성도가 됩시다. 할렐루야! 칠 장 예수 말씀은 영이므로 예수님 안에서 영적인 새 사람이 되어 날마다 먹는다. 성도가 예수 말씀을 먹으면 예수님 안에서 영적 사람인 새 사람이 됩니다. 새 사람은 영이니까 영인 예수 말씀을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영적 새 사람이 아니면 예수 말씀을 먹지 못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지 않는 자, 즉 새 사람이 아닌 자는 예수 말씀을 먹지 않고 뱉어내고 발로 밟습니다. 이들은 영적 어둠 안에 있는 마귀에게 삼켜진 자들입니다. 반면 성도는 옛사람처럼 보이는 그 사람까지도 성령의 전이 된 새 사람입니다. 불신자들은 그 안에 성령이 없는 자이나 성도는 성령으로 하나님이 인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된 성도는 항상 하나님 말씀, 예수 말씀을 먹고 찬양하지만 불신자는 항상 예수 말씀을 대적합니다. 불신자는 마귀에게 삼켜진 자로서 영적 어둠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택함받은 자는 영적 참빛 되신 예수 말씀을 듣고 어둠을 떠나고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이 됩니다. 할렐루야!
팔 장 어떻게 사람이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가? 예수님 안에 성도가 들어가서 성도가 새 사람이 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신 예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자기 양들을 알며 긍휼히 여기사 사망의 어둠 속에 앉아있는 택함받은 자들을 빛으로 부르십니다. 택함받은 예수 양들은 참목자이신 예수 모든 말씀대로 듣고 믿고 따릅니다. 예수 모든 말씀대로 듣고 믿고 따르는 참 성도들은 예수님 안에 들어가서 새 사람이 됩니다. 할렐루야! 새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 존재로 지음받은 영적 하늘 예루살렘인 예수 신부입니다. 새 사람은 영적 참빛이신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성도의 그 사람도 영적 참빛이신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성도의 그 사람도 성령의 전이 되었으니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창조된 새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말씀 안에서 성도는 존재 자체가 세상 사람들과 달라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입니다. 성도는 영적 참빛 안에 있으므로 그 사람도 예수님 안에 있고 영적 새 사람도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구 장 예수 모든 말씀대로만 믿는 자만 예수 언행 참복음을 먹으면서 예수님 안에 들어가고 있고 나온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예수님 앞으로 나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영적 자녀들은 예수 모든 말씀대로 믿어집니다. 예수 양들인 참성도는 양우리 하늘 성전이신 예수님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닮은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성도는 예수님처럼 다양한 형태로 편재하는 존재가 됩니다. 그 결과 예수님이 계신 곳이면 어디든지 함께 있게 됩니다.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예수님을 섬기는 자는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예수 신부들입니다. 예수 신부들은 하늘에 계신 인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은 하늘 공동왕들입니다. 할렐루야! 동시에 예수 신부는 지상에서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형제를 섬기는 영적 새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십 장 예수 언행 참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님 안에서 함께 행하는 자로서 성령의 인침받은 자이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온몸을 깨끗이 씻김 받았습니다. 이미 목욕한 자는 온몸이 깨끗하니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 말씀. 성도는 몸뿐 아니라 성도의 영혼과 마음까지도 예수 피로 뿌림받아 깨끗합니다. 우리가 마음의 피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 말씀, 즉 정결해진 새 사람은 예수 피, 즉 예수 말씀으로 정결해졌으니 악한 양심으로부터도 벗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새 사람은 예수 피로 온몸과 마음까지 깨끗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양을 섬기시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성도들도 각자가 낳은 예수 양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대하면서 예수 피로 너희는 이미 정결하다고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모든 말씀교회에서 섬기는 예수 양들은 예수 피로 온몸과 마음이 깨끗하고 상호 섬김으로 항상 영적 양식을 먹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언행을 먹는다는 것은 예수 신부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참교회, 즉 예수 모든 말씀교회 안에서 서로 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영적 양식을 먹으려면 예수 신부, 즉 종 같은 리더처럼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